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캐리어 둘 공간이 없어. 와, 씨, 저 어떻게 둬? 씨. 여기다가 두고 써야 돼. 여기는 지금 하코다테에 왔습니다. 이제 무로란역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코다테까지 호쿠토 특급 열차를 타고 왔는데, 오늘 일단 제가 가려는 곳은 어제 나이트 크루즈를 하고 나서 어디 운항하는 그런 배 말고 폐선이라든지 지금 운행하지 않지만 이제 그런 배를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하코다테 그 바로 앞에 옛날에는 연락선으로 운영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박물관으로 되어 있는 어떤 그 전시관 같은 게 있다고 해요. 그 자체가 박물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그쪽을 가서 관광을 해보려고 합니다.
左手にございます認証機をご利用ください。
아, 이게 좋다니까. 코인락커가 여행 와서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 여기다 넣었는데 여기가 가격이 싸가지고 이 600엔, 아까 그거는 700엔이었거든요. 싸가지고 뭐 제가 지금 가려는 데가 이쪽으로 가면 있습니다. 옛날에 그 아오모리현하고 이제 하코다테, 그죠? 아오모리현하고 이제 하코다테 주 지역을 이어주던 배 같은 게 있는데 일본에서는 연락선이라고 불러요. 그런 배들을. 그 이후로부터 계속 이제 운행하던 그걸 이제 세이칸 연락선이라고 합니다. 그 세이칸 연락선 할 때 그 세이가 이제 그 이제 아오모리 할 때 아오에 해당하는 단어고, 그다음에 칸은 하코다테 그 하코 그 글자를 따서 이제 이렇게 세이칸이라고 부르는데, 그게 이제 아오모리랑 이제 하코다테를 이렇게 이어주던 배가 있습니다.
저 배인 것 같은데? 저기 있네. Museum Ship 마슈마루. 이제 이 배 자체가 이제 쇼와 63년, 그러니까 서력으로 따지면은 1988년 3월 13일까지 운항을 계속했다고 해요. 근데 그날 이제 딱 마지막 운항 날이었는데 그날을 끝으로 더 이상 운행을 안 하게 됐습니다. 이 아오모리하고 하코다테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연락선을. 저기인 것 같네요. 안에 뭐 들어가 보면은 옛날에 이제 일본 배들은 어떻게 생겼는지도 볼 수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구석구석을 돌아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그렇더라고요. 어제 이어가지고 무로란에서 이제 나이트 크루즈를 하고 난 이후에 뭔가 배를 좀 타보고 싶어가지고 하코다테에 그런 게 많거든요. 무로란보다 훨씬 큰 어떻게 보면 그런 항구이기 때문에 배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현재 운행하지 않는 배 같은 게 있으면은 한번 거기 타보거나 체험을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저의 그 수요를 딱 만족시켜주는 박물관이 전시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아, 이거구나. 배가 좀 오래됐다. 이게 마슈마루 이 배 이름이고 하코다테 시에서 운영하는 그런 연락선 기념관입니다. 오, 배 엄청 큰데? 차차. 500円ですか?
はい。学生さん。
あ、いえ、大学生。
はい。じゃあ、500円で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観覧台になります。
あ、はい。船内でその動画とか撮ってあ、大丈夫ですか。
大丈夫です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오, 신기하다. 여기가 이렇게 이어주는 통로고, 지금 여기서 뭐 지도 같은 걸 받았는데 이게 그 배 구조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여기 있는 곳을 한번 싹 다 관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번인데 이쪽으로 해서 2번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관광 메인인 것 같은데 이게 닷이네, 닷. 오, 진짜 사용했던 거네. 녹이 슬어 있어요, 이렇게. 짜짜. 안경. 짜짜. 오, 여기가 선내인데 안에 휴게실처럼 꾸며놓은 것 같아요. 근대 연락선 13개. 이게 오늘 제가 보는 그 배입니다. 아, 저렇게 뭐 그 영상으로도 볼 수 있는 것 같네요. 이게 옛날 그 승객들 앉았던 그런 좌석 같은 거구나, 이렇게.
이거 보면은 이렇게 배도 전시가 되어 있네. 우와, 진짜 크다, 근데 배가. 이건 뭐지? 아, 여기 있네. 항해 기록. 아, 이게 그 입었던 옷들 같은데 이게 선장, 겨울 동복 같은 깐지나네요. 그리고 이게 이제 선객, 이거 선원들이 입었던 옷. 이거는 이제 여자들이 입었던 옷이고, 마린걸 이런 것들 옷도 있네요. 여기는 그냥 라운지 쉬는 것 같아요. 기념품 파는 데고. 오, 경치 끝내준다. 어? 이거 그 기념 촬영할 수 있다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若いとかっこいいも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兄さんのカメラの邪魔になっちゃう。
あ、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あ、私、もう観光してるんで。
あ、観光に来てるだけ。
はい。
あ、なるほどね。たまたまあったから着るって感じ。
あ、はい、そうです。 동복 입어서 무진장 넣었는데, 어떤 이제 아주머니께서 잘 어울린다고. 잘 어울리면 안 되는데. 뭐 이게 그 옛날에 차량 갑판. 야, 이게 쇼와 시대 구명조끼인가? 이거는 기관 부품. 아, 주요 부품들 같네요. 여기는. 벤. 이건 뭐지? 어? 어? 누르면 불이 나오네. 항해할 때 누른 항해등. 항해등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나옵니다. 펌프 조종실? 이렇게 빛이 나옵니다. 와, 디테일하다. 되게 디테일하네. 이거 객실. 객실 뒷부분, 이게 앞부분입니다. 기적. 생각 외로 너무 디테일해가지고. 위로 올라가 보죠. 아, 이게 나침반이네. 자이로 컴패스 발신기. 경도를 조정하고 속도 조정. 와우. 이건 뭐지? 긴급 찢어서 한번 긴급 모용 조작 스탠드라는데. 스피커. 이거는 만원경인가? 이건 약간 그건데? 통일전망대에서 북한 보는 기분?
저기 보인다. 오호, 그렇구만. 이건 뭐지? 조타후령. 전화기도 있네? All clear. 빠르게 간다. 뭐 다 있네. 조종해서 이제 알리는 거네. 깐지나는 거 하나 더 발견했는데? 뭐지 이게? 게임 같아. 레이더 정보 처리 장치. 그거 아니야? 그 적 오면은 점 뜨면서 그거 아닌가? 우와. 여기가 갑판입니다. 해수면으로부터 약 12m 정도 되는데 건물 높이로 약 4층이라고 하네요. 오, 이거 뭐야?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올 것 같은, 이게 진짜로 이 배, 옛날 배에 달려 있었던 프로펠러라고 합니다. 올라가는 사람이 있었나? 올라가 보고 싶긴 한데. 와, 멋있어. 녹슨 거 봐. 이 세월을 말해주고 있잖아, 배가. 그래서 저는 배를 보면은 그런 게 있습니다. 기차만의 낭만이 있는 거고 배만의 낭만도 있어요. 그런 것 같습니다. 와, 이건 뭐야? 그 피난할 때 보트인가? 피난 보트. 따라따따. 길이 굉장히 좁은디? 와, 여기 전망 죽이네. 이야, 대박이다. 와, 이건 그 조명인 것 같네요. 그죠? 지금 이제 해수면으로부터 이제 높이가 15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약 5층. 낭만이다. 여기는 뭐지?
あれもこれで。これでコブ作ればダメだよ。逆に。
먹는 것도 체험을 할 수가 있네. 게임 퀴즈 센터도 있어. 퀴즈 게임도 있네. 여기는 뭐 올라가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인가 봐요. 대충 다 본 것 같은데? 둘러봤는데 배는? 신기합니다. 제가 또 이제 항구 도시에 왔잖아요. 일본에서도 항구의 도시로 유명한 하코다테에 왔는데 이 배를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만족합니다. 전혀 이제 5,000원도 아깝지 않은 장소인 것 같아요.
뭐 일단 여기까지 관광을 마쳐봤는데 굉장히 올만했던 장소인 것 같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